네, 안녕하십니까. 대영소방전기학원 원장 김종상입니다. 이번에 2017년 1회 전기 실기 시험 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사실 이제 매번 실기 시험 때는 뭐 사실 필기 사지선다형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논란이 되는 문제들이 한두 문제 정도씩은 매회 조금 있고요. 뭐 기계도 마찬가지고 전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또 다음 회차 때는 출제위원들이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문제 조건을 다시 변형시킨다든지 바꿔가면서 뭐 출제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특히 이번에 시험 문제에서도 첫 번째 문제인 배연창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건이 약간 부족한 점으로 인해서 답이 이제 여러 개의 답안이 좀 나오는 그러한 오류성이 있는 문제로 조금 확인이 되는데요. 일단은 이번 회차 때 일단 모든 그 가정의 경우를 가정한 답안들이 일단은 다 맞게 나올 수 있도록 일단 저도 산업공단 측에다가 이의제기를 하게 될 거고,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배점을 채점위원들도 좀 감안해서 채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험 때는 요 배연창 문제가 한참 안 나오다가 지금 나온 문제다 보니까 조금 오류가 없도록 조건이 좀 개선되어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일단 이론 수업 때 말씀드렸던 배연창 관련된 부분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방화문하고 도어 릴리즈 부분하고 이런 부분들 좀 추가 설명 좀 드리고 뭐 전체적으로 설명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그 배연창 설비라고 하게 되면 크게 두 가지 방식이 나오죠. 솔레노이드 방식이라고 하는 게 있고 모터 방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솔레노이드 방식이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 모터를 사용하지 않는 개념으로서 기본적으로 공통선하고 기동선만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타교재, 일단 기본적으로 다른 타교재들하고 저희 지금 이론 교재에서도 보신 답안이 사실은 동일한데요. 지금 보시면 지금 수동 조작함이 설치가 돼 있고 전동 구동 장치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솔레노이드입니다. 실제. 솔레노이드가 이제 설치되어서 이 솔레노이드의 힘에 의해서 방화문을, 배연창을 열고 닫는 방식을 채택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솔레노이드 쪽으로 가기 위한 선로에는 당연히 무슨 선? 공통선. 그죠? 그리고 이 솔레노이드 동작하기 위한 기동선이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건축에서는 그게 배연창이 되었든 방화문이 되었든 동작했을 때 중간에 어떤 장애물이 설치가 된 경우 제대로 닫히지 않는 경우, 혹은 장애물 때문에 제대로 열리지 않는 경우 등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열렸다고 알려주는 기동 확인, 오픈 확인입니다. 배연창은 원래 평상시에 닫혀져 있다가 화재가 났을 때 창문을 열어주는 장치다 보니까 기동 확인의 의미가 개방 확인의 의미가 돼요. 그래서 일단 솔 방식 같은 경우에는 공통과 기동과 기동 확인 많이 필요하겠죠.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요 D선로 같은 경우에는 해당 구동장치가 몇 개라서 두 개이고 거기에 관련된 수동조작함이 두 개이다 보니까 여기 들어가는 D선로가 공통선, 그리고 기동이 현재 지금 각각의 기동으로 해서 기동 두 선, 그리고 이제 기동 확인 역시 각 배연창들이 다 열렸을 때 둘 다 확인된 걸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기동 확인도 두 선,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부분들이. 근데 이 부분들은 사실 타교재하고 뭐 저희 교재에서 답이 틀린 부분이 없죠. 근데 사실 이것도 조건상에서 솔레노이드 방식이라고 할 때 요게 현재는 별도 기동 방식인 경우에요. 그래서 각 구역별로 별도로 기동될 때는 당연히 몇 개 되고요. 여기가 기동이 2선 되겠죠. 그죠? 여기 기동선하고 여기 기동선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구역 가는 기동선이 한 개가 지나가고 여기 기동선은 하나가 또 추가 설치되기 때문에 기동선이 두 선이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만약 이 문제도 별도 기동 방식이 아니라 시험 문제 조건에서 동시기동 방식이라고 하게 되면 여기가 몇 개 구역으로 본다는 얘기죠. 이렇게 하나의 구역으로 본다는 얘기죠. 그죠? 한 개 구역 볼 때에는 요것도 몇 개? 그냥 기동이 한 선입니다. 여기도 기동이 한 선인 것이고, 그때는 동시기동일 경우에는 기동선이 한 선 돼요. 근데 동시기동이다 하더라도 이게 배연창이 열렸을 때 확인선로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고요? 두 개가 꼭 필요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죠. 지금은 일단 별도 기동 조건일 경우에는 기동, 기동 확인, 공통이 한 개 구역과 두 개 구역 담당하는 건 기동 두 개, 기동 확인 두 개, 공통. 이렇게 이제 정의가 되고요. 여기 들어가는 선로는 결국 이 부분의 선로를 같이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공통, 기동, 기동 확인 선로 세 가닥을 그대로 쓰겠다라고 보시는 거고요. 그럼 결국 수신기에서 뭐 발신기 가든 이 부분은 기본 간선 7선 잡겠다는 얘기고, 여기는 감지기가 설치되는데 종단장 표시가 하나 있으니까 감지기가 공통지구해서 두 가닥에 갔다가 왔다 해서 네 가닥 이렇게 만들어지는 부분이죠. 근데 사실 이 부분도 별도의 아무런 조건이 사실 없는 경우에는 지금 저희도 기동이 2라고 돼 있고, 그리고 타교재에서도 지금 기동이 2라고 들어가는데, 사실 이 부분을 한 개의 구역으로 정의하겠다라고 하는 해석을 하려면 요 감지기 지구가 지금 몇 개이기 때문에 하나의 지구죠. 종단장이 지금 하나가 설치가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럼 만약 화재가 났어요. 화재가 나게 되면 발생된 연기가 요게 동작하든 요게 동작하든 같은 구역이잖아요. 그럼 그때 한 회로 동작 신호가 수신기로 가게 되고 수신기에서 해당 솔 동작시키기 때문에 이때에는 당연히 요 선로 기동이 2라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기동이 1이 돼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동시기동. 사실은 이제 이 문제는 이 부분은 타교재들도 마찬가지고 사실 저희 교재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좀 오류가 있었던 부분인데, 동시기동 조건이란 의미 자체가 요 감지기 두 개가 서로 다른 감지기가 아닌 하나의 회로에 물린 감지기라고 하면 자동기동 개념 자체가 요 감지기가 어느 감지기 동작하든지 간에 수신기에서는 요 회로 하나가 동작되죠. 그죠? 그럼 당연히 기동은 어떻게?
동시기동이 사실 원칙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 조건은 무슨 기동 조건이었던 거고 기동 2라고 했던 건 별도 기동이란 조건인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타교재도 마찬가지고 저희 교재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좀 수정이 돼야 될 부분은 맞습니다. 이게 이제 기동이 2라고 지금 원래 했었는데 요 기동 2가 동시기동일 경우에는 기동이 몇 개 돼야 돼요? 하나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사실 감지기가 이렇게 있을 때에는 기동이 하나로 되는 게 맞는 부분이고요. 근데 이제 조건상에서 발신기가 두 개고 발신기 두 개이고 감지기 설치되고 종단이 두 개가 있다고 하면 구역수가 몇 개라서 두 개 구역이라서 그때 기동 2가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요거는 사실 타교재들도 마찬가지고 저희 교재도 마치고 마치 수정이 돼야 될 부분이고 출제원들도 요 부분을 조금 개정해서 앞으로 문제 출제를 해달라고 저도 이제기 건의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 이어서 이제 나온 그 모터 방식인데요. 모터 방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현장 실무에서 보시는 배선 방식이 사실은 현장마다마다 조건이 틀려서 가닥수가 계속 바뀌는 문제인데 이번 시험 문제에서는 그냥 특정 교재 문제 한 문제를 내는 바람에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문제 조건 자체가 시험 문제 조건이 없다 보니까 없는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석하는 게 자체가 문제가 좀 있거든요. 자, 일단은 어떤 부분부터 하나씩 볼 거냐면 모터 방식입니다. 자, 모터 방식 같은 경우에는 또 크게 구분을 할 때 이 전원 장치가 있는지하고 전원장치가 없는지의 유무로 판단을 한번 해야 되고요. 그 다음 또 판단해야 될 부분이 마찬가지로 동시기동이냐 혹은 별도 구역별 기동 방식인지 요걸 한번 구분을 한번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이제 복구선로가 뭐 있느냐 없느냐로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일단 이 배선에서 수신기가 있고 발신기가 하나 설치가 돼 있죠. 그죠? 종단정 표시가 없긴 한데 종단정이 하나 있다라고 하게 되면 B번의 선로가 7가닥인 건 뭐 다 동일합니다. 기본 간선, 공공용 발전해가 들어가고요. 감지기 같은 경우에 한 개 구역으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죠. 한 개 구역이니까 공통하고 지구선로 두 가닥이 가서 설치되고 설치되고 종단이 여기 설치되어 있다고 하면 돌아가니까 여기도 네 가닥은 다 동일해요. 자, 그런데 이 전원장치가 여기 있는 게 중요한데 전원장치가 여기 있다라고 하게 되면 여기로 뭐가 AC 전원이 별도 공급이 된다는 얘기고요. 배연창에 설치되는 모터의 전원을 투입시키기에는 수신기의 용량이 굉장히 부족해요. 어느 현장마다. 그래서 수신기는 옆에 인근에 별도로 배연창 전원장치 혹은 전원제어반이 별도로 따로 보통 설치가 됩니다. 시각경보기도 마찬가지로 수신기 안에 있는 전원만으로는 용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각경보기도 별도의 뭐가 있다고요? 전원장치가 따로 있어요. 그럼 지금 보시는 전원장치가 따로 있다는 얘기는 수신기의 전원이 부족함에 인해서 AC를 따로 받겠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다고 하면 요 2번 선로에 들어가는 가닥수에서는 2번 선로에 들어가는 전원장치 수신기까지에는 별도의 뭐가 AC 전원은 별도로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필요가 없고 그냥 공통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동이 필요하다고 한 거죠. 자, 근데 이 기동이 지금 조건 상태에서는 동시기동이라는 조건을 사실은 좀 문구상 넣어줘야 될 부분이 있었어요. 동시기동이라고 하게 되면 요걸 동시에 뭐 한다고요? 동작시킨다고요. 근데 사실은 이 문제는 조건상에 여기 감지기 자체가 현재 한 개 구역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한 개 구역으로 사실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한 개 구역으로 해석이 될 때에는 요 기동선로는 몇 개? 한 선인 거죠. 그죠? 그리고 복구가 동시 복구, 전체 복구, 일단은 복구선로도 한 선. 근데 복구 개념도 사실은 또 조건상에서 동시 복구인지 구역별 복구인지를 구분을 한번 해야 됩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뭐 배연창 설비가 어떻게 간선이 돼 있는지를 사진으로 한번 보시겠지만 지금 현재 조건은 뭐가 되는 거예요? 동시기동에다가 동시복구일 때는 기동 하나, 복구 하나죠. 근데 확인은 무조건 뭐 들어간다고요? 구역별로 다 들어가는 게 맞다고요. 그래서 여기 필요한 선로는 공통, 그리고 기동이 동시기동이라고 하면 기동이 몇 개? 하나, 복구도 하나, 기동 확인은 몇 개? 창이 두 개니까 두 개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근데 만약 시험 문제 조건에서 별도 기동이라고 조건 주면 요게 뭐가 되는 기동이 2가 되는 거죠. 그죠? 별도 기동 기동이 2가 되고 복구는 하나, 기동 확인이 두 개가 되게 됩니다. 근데 사실 지금 조건에서 또 이게 수동기동 장치가 있는데 이 수동 조작함이 별도로 설치가 돼 있다고 하게 되면 문제 해석을 어떻게 할 수도 있다고요. 별도 기동 방식 채택할 수가 있다고요. 그때에는 당연히 여기에 기동과 여기 기동이 틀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비동이 2가 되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사실 이번 문제 조건에서 오류가 있던 부분이 뭐냐면 동시기동이냐 별도기동이냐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기동을 하나를 할 거냐 기동을 두 개를 할 거냐의 차이점이 좀 문제가 생기는데요. 그 부분은 조건 오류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이제기를 할 것이고, 근데 이 부분 선로에서 여기에 뭐는 무조건 필요 없는 거예요. 전원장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전원 플러스 전원 마이너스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전원장치가 여기 있기 때문에. 전원장치 여기 없고 수신기 설치되어 있다고 하게 되면 그때는 여기 선로 가는 부분에 뭐가 필요하겠어요? 전원 플러스 전원 마이너스가 필요하겠죠. 근데 이 부분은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필요는 없습니다. 수신기 사이는. 요 수신기와 전원장치 사이는 뭐만 필요하다고요? 신호배선, 즉 공통하고 기동과 복구 신호, 요런 확인들 신호만 필요하다는 점을 참조 한번 하시고요. 자, 지금 제가 칠판에 보여드린 요 답안에서 기동이 하나 잡는 건 기동이 무슨 기동일 때? 동시기동일 때예요. 조건상에 사실은 줘야 될 필요성이 있었다라는 판단이고, 뭐 사실 출제들이 조건이 없었다, 조건이 이거 없더라도 요게 사실은 그 감지기가 지금 몇 개라서 한 개 회로죠. 감지기가 한 개 회로고 감지기 한 개에다가 종단장이 하나 설치가 돼 있다고 하면 화재가 났을 때 이 감지기든 이 감지기든 수신기에서는 한 개 회로가 동작이 될 거다 보니까 그때는 기동이 동시기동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부분은 기동이 실제는 뭐 하나, 그리고 복구도 하나, 근데 기동 확인은 몇 개? 두 개, 그리고 공통인데 실제 현장에서는 현장마다 사실 조건이 틀리기 때문에 요게 기동이 뭐가 될 수 있다고요? 2가 될 수 있다고요. 복구도 몇 개? 2가 될 수 있어요. 제가 현장 사진을 보시겠지만 복구도 2가 될 수 있고 기동도 2가 될 수가 있고 기동이 1, 복구가 1 될 수도 있고 기동이 2, 복구가 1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부분 좀 논란이 있을 여지가 있는 문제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다시 좀 설명드리면 지금 이 그림에서는 일단 전원장치가 여기 있기 때문에 무조건 2번 선로에 들어가는 부분에서는 공통 그리고 기동 확인 둘. 근데 이 기동과 복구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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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점 한번 체크를 한번 하고 계셔야 되고 조건이 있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전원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필요 없다는 건 꼭 한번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이어서 이제 D번 선로, C번 선로 나오는데 이 C번 선로부터 먼저 보게 되면 자, C번 선로에서는 여기에 AC가 공급이 됐어요. 그럼 AC 공급되기 때문에 이 AC를 공급할 때 여기에 뭐가 필요해요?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C번 선로 같은 경우에는 전원 플러스와 전원 마이너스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얘를 동작시키기 위한 무슨 선로가? 기동이 필요하고 복구 선로가 필요하고 기동 확인 선로가 필요해서 여기는 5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D번 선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몇 개라서 전동 구동 장치가 두 개라서 지금 보시는 D번 선로 같은 경우에는 전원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공용 쓰죠. 근데 기동을 동시기동이라고 하면 이게 몇 개 되고요. 하나, 복구도 하나. 근데 기동 확인은 몇 개 되는 거예요? 두 개 되겠죠, 두 개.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별도 기동 방식이라고 하면 기동이 몇 개? 두 개. 복구는 하나, 기동 확인 두 개. 근데 동시기동, 별도 기동이면서 별도 복구 방식이라고 하면 기동이 두 개, 복구도 두 개, 기동 확인도 두 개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조건상의 오류가 있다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요. 수동 조작함 연결되는 요 F번 선로 같은 경우에도 해당 구역이 이제 한 개, 얘 구역 것만 담당하는 선로잖아요. 요 수동 조작함이. 그러다 보니까 기동, 복구, 공통. 그리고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제 정지라는 버튼이 한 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동 조작함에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버튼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위로 하면 뭐가 되고요? 동작. 그리고 가운데 놓으면 정지. 밑에 놓게 되면 그리고 다시 이제 원래대로 닫힘이거든요. 열림, 닫힘입니다. 그래서 자, 요걸 이제 사진으로 한번 보시게 될 건데, 화재 수신기 옆에 보시는 이 배연창 수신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가 결국엔 전원장치 역할을 하게 되고 수신기의 신호를 받아서 전원 공급을 하는 장치입니다. 근데 배연창 수신기를 보게 되면 일단 전원 표시등 나와 있고요. AC 공급 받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각 층마다 이렇게 이제 selector 버튼, 켜고 정지시키고 복구시키는 버튼들이 여기 설치가 돼 있어요. 각 배연창마다. 그리고 여기 배연창이 열렸을 때 열렸다고 뭐 해주는, 알려주는 표시등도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를 보게 되면 이 부분이 지금 여기 있는 요게 이제 각 배연창들의 표시등이에요. 그럼 배연창 하나하나마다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확인 표시등들이 있고 여기 연결되는 선로들이 다 각각 무슨 선로? 확인선로입니다. 확인선로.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버튼이 있죠. 그죠? 요 버튼에서 하나는 뭘 쓰고요? 공통을 쓰게 되고 하나는 열림과 닫힘의 개념이 있게 돼요. 열림과 닫힘. 그래서 일단 여기 설치되는 연결 선로를 한번 보게 되면 지금 이제 좀 보시기 좀 어렵겠지만 여기가 연동이라는 글자가 적혀 있고 여기는 열림, 여기는 닫힘, 여기는 확인이라는 선로가 있는데 단자가 워낙 많죠. 다 많다는 얘기는 구역별로 다 뭐 간다는 얘기예요. 선로가 따로 가고 있다고요. 열림이라고 하는 이 선로가 우리가 앞서 시험에서 공부했던 기동입니다. 기동. 닫힘이라고 하는 게 다시 뭐 하는 거? 닫는 거기 때문에 얘가 무슨 선로가 되고요? 복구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기동도 선로가 구역별로 다 갔죠. 복구도 구역별로 선로가 다 간 거예요. 지금 현장 조건에서는. 그리고 확인도 조건상은 다 간 거고요. 연동이라는 요 개념이 뭐냐면 수신기에서 옆에 있던 화재 수신기에서 넘겨받는 신호들입니다. 이렇게 배연창 구역별로. 자, 그러면 요거는 수신기에서 요 전원장치로 구역별로 연동시켜주는 선로가 연결되게 되고 그 신호를 받았을 때 제어반이 뭐 하겠어요? 그 층에 있는 열림으로 신호를 줘서 신호가 넘어간다고요. 되겠죠? 그리고 이때 여기 보니까 AC 220V라고 하는 표시가 돼 있는데 요게 이제 결국은 그 다른 기타 AC 전원 공급받는 부분이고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출발하고 있잖아요. 그죠? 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디로 가겠다고요? 각 배연창 모타들로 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현장마다 이런 사진이 나올 수도 있고 또 R형이나 P형에 따라서 가는 선로들이 사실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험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에서는 제가 일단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기에 지금 전원장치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필요는 없어요. 수신기에서 넘어오는 거 뭐만 공통하고 기동하고 복구하고 확인선로들 신호 넘어가는 부분은 요것만 필요하고 여기에서 별도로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어디서 출발하는 거? 여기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럼 여기에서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요렇게 체크가 되는 게 맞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 기동이나 이 복구 신호 그리고 기동 확인은 무조건 일단은 뭐만큼 들어가는 게 맞고요. 무조건 구역수로 다 가는 게 맞아요. 그건 어느 현장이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요 기동과 복구라는 개념 자체는 요게 한 선 한 선인 현장들이 있고요. 또는 구역별로 다 기동선이 들어가면서 복구도 다 복구선이 별도로 들어가는 현장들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는 사실 조건상에 이번 시험 문제 조건이 좀 빠져있던 부분이다 보니까 논란이 좀 있던 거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앞으로 아마 출제원들도 문제를 낼 때 보면은 이런 부분들을 다시 감안한 조건을 걸고 시험 문제 출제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실기 시험은 좀 그래요. 매회 이제 조금 그렇게 오류성 문제를 내놓고 나서 그게 조금은 다음 회차 때는 좀 더 개정을 해보고 개정을 해보고 하는 과정들을 사실 조금 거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는 최대한 이 부분 선로는 요게 하나, 둘, 하나, 둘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부분은 일단 최대한 저도 이의 제기를 해서 일단 점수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까지. 그래서 논란이 되는 부분들은 조건이 좀 부족해서 그랬다는 걸 말씀 좀 드리고요. 그럼 자동 방화문 설비에서는 기본적으로 뭐 그게 P형이 됐든 R형이 됐든 실질적으로 방화문에서는 모터 방식을 채택을 안 하고 솔 방식을 채택하기 때문에 기동, 공통, 확인선로 있는 것이 맞고요. 자, 구역이 문이 도어 릴리즈가 두 개라 하더라도 요게 한 개 구역은 확실한 거거든요. 방화문에서는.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계통을 볼 때 만약에 계단실이 있고 부속실이 있고 거실이 있다고 했을 때 화재 연기 감지기 동작으로 인해서 이 구역에 구획이 돼야 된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이 문들은 동시에 뭐 해야 되기 때문에 닫혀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당연히 동시기동입니다. 동시기동 조건밖에 없어요. 방화문에서는. 그럼 요 감지기 연동되는 선로 때니까. 그럼 그때는 기동이 몇 개고요? 하나. 근데 기동 확인은 무조건 뭐마다? 각 방화문마다 중간에 뭐 소화기를 받쳐놓거나 하게 되면 닫히지 않는 경우 생길 수 있으니까 전체 다 닫혔다라는 확인 신호는 다 필요하다라는 걸 참조를 한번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번 1회차 때 일단 논의됐던 부분은 그 문제 조건상에서 오류가 조금 있었다라는 부분하고, 만약 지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 기동과 복구 부분인데, 이 기동이 둘, 복구가 둘, 그리고 기동이 하나, 복구가 하나, 또는 기동이 둘, 복구가 하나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조건들이 있고, 근데 이제 수신기에서 전원장치 가는 부분만큼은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안 갑니다. 그건 신호만 간다는 거. 왜냐하면 전원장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전원장치가 없는 구조 같은 경우에는 수신기에서 바로 모터 구동장치와 구동장치 갈 때는 당연히 수신기에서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AC 전원을 받는 게 있다는 얘기죠. 그때는 가는 곳에 뭐가 필요하다고요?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는 필요하다는 거. 근데 이번 시험에서는 그 그림은 없었기 때문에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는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한번 참조를 한번 하시고요. 아마 계속 매회 실기 시험 문제는 조금씩 개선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해서 좀 시험 준비를 하셔야 될 걸로 보고, 뭐 저희도 사실은 과거에 나왔던 기출문제들 중에서 조금 오류성 있는 문제들이나 교재들마다 좀 답안이 다른 문제들이 조금씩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희 학원에서도 최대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수업할 때 다시 또 조금 더 개선해 가면서 다른 교재들, 여러 개 교재들의 답을 비교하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은 그렇게 했고요. 이번 1회차 시험 뭐 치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고, 일단은 실기 시험은 좀 그래요. 결과를 조금 기다려 보셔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험 치신다고 수고하셨고, 다음 또 다른 자격증 시험에서 열심히 노력하셔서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예.